아니 나를 이렇게까지 인도를 해주신다고? 이거를
一位有位置吗？韩国。
好，你好。这里好。너무 홀린 듯이 갑자기 거기 앞에 이끼라고 해야 되나? 여기 맛있다고 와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여기 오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막 갑자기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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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내가 여기 2층 맞아? 올라가재. 자기가 이렇게 인도해준대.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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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왔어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왜 그거를 그렇게 하는 거지? 다 꽉 찼어. 아, 아니야. 筷子吗？
是的，这个是开。
아, 꽂아 쓰는 젓가락. 와, 주문을 완료를 했습니다. 저는 뭘 시켰냐면 뭔가 클 것 같더라니. 크네요.
米饭不够可以再加啊。
好，谢谢。 밑반은 공짜래요. 고기예요, 그냥. 그냥 기름기 많은 고기 반찬이에요. 계속 먹으니까 더 맛있어. 중독성 있어. 이 마라 맛이.
咱们这个可能会有点辣，给你打点饮料，来解腻啊。
好，谢谢。免费吗？
啊，免费的。
啊，谢谢。
我把这个给您收下来。
뭐야, 개친절해. 아니, 매울 거라고 뭐 설탕물 같은 거 주거든요? 자, 물을 먹겠습니다. 밥을 다 먹었는데 어디 가야 될지 몰라서 그냥 이게 IFS몰 왔는데 와, 근데 여기 중국 맞아? 루비똥 있고 막 디올 있고 난리가 났는데요? 아, 젠틀몬스터 저렇게 있네? 아, 디올 예쁘다. 갑자기 절이 나와가지고 절에 들어왔는데 요즘 너무 마려워서 화장실을 좀 찾아볼게요. 请问一下洗手间在哪? 우와. 洗手间在哪? 아, 谢谢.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근데 공산주의 국가인데 절이 이렇게 있어도 되나? 불교는 괜찮나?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지금. 如果那参加那边的话，我要付钱吗？不需要吗？
啊啊，随喜。
啊，他们都学习吗？直接免费吗？
啊，免费的。
那个中国人都有他们的宗教吗？
嗯，对对对啊，有的信佛那个佛教嘛，有的是喜欢道教嘛。
佛教。중국인 몇 퍼센트가 불교를 믿나요? 佛教1亿以上，道教啊，这个也很多啊。
对，嗯对，嗯对，就到了，对对对，不远。
10 块钱，好好好，谢谢，谢谢。 일단은 불교랑 도교가 거의 2억 명 정도 되고요. 천주교랑 기독교가 거의 1억 명 정도 되네요. 되게 많네. 그리고 저기 안에 돈 내고 들어가는 거 아니고 그냥 저도 가고 싶으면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지금 당장이라도 해도 된대요. 여기가 중국 맛집이라고 하니까 제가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와, 여기 빵이 그냥 미쳤는데?
와. 여러분, 제가 또 빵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지금 빵을 샀어요. 이게 한국 브랜드래요. 중국에 와서 엄청 인기가 많아요. 웨이팅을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에그타르트. 한국분이 이거 트러플 소금빵을 좋아하신대요. 여기 피스타치오 이렇게 샀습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볼게요. 14,000원? 15,000원? 왜냐면 한국에서는 그냥 이거 하나에 14,000원이잖아요. 이거 하나에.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이렇게 뚱보처럼 먹고 가야 돼. 맛있어요. 그리고 얘는 트러플. 맛있다. 근데 베통이 더 맛있다. 얘는 에그타르트. 와, 에그타르트 존맛. 제일 잘 나간 이유가 있네. 존맛인데? 살짝 느끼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맛있어요. 피스타치오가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네. 크림 같은 게 뭔가 오묘한 맛이다. 설명하기 힘든 맛이에요. 아무튼 진짜 맛있어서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다 먹고 싶지만 지금 다 먹으면 살이 찔 거기 때문에 조금만 먹고, 근데 약간 트러플 소금빵 같이 먹고 피스타치오를 같이 먹으면 단짠단짠이어서 더 맛있어. 내가 맛이 좀 오묘한데 계속 먹게 돼. 지금 자전거를 빌리려고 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자전거가 길거리 다 세워져 있어서 그냥 아무거나 타면 돼요. 이거 얼마 하지도 않아가지고 빌렸어. 저 강아지 봐. 인민광장으로 갈 거예요. 인민광장은 인민광장이 맞나? 티엔푸 광장이었다. 제가 지금 청두에 왔긴 왔는데 잘 몰라가지고 한번 거기가 중앙이니까 광화문 광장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광장부터 시작해서 한번 쭉 보려고요. 자전거 타니까 좋다. 왜 저러지? 무슨 일이야? 지 마음대로 다녀. 사고 안 나는 게 이상해. 天府广场在哪？你不知道，谢谢。 이리로 쭉 가면 광장 나온대요. 무단횡단 큰일 났어. 진짜 저렇게 막 살아도 되는. 와! 야, 미안 안 하냐? 지금 이 혼돈을 보세요. 와! 하지만 이게 다 질서가 있다는 게 포인트. 질서 있어요. 청두가 인구가 2천만이래요. 그러니까 2천만이니까 사람이 저렇게 많을 수밖에 없지. 그리고 퇴근 시간인데. 여기 컨텐츠 지금 대박이야. 모여있는데 지금 경찰이 지금 저기서 뭐라 뭐라 하고 있거든요. 어떤 사람 뭐 소리 지르고. 경찰 왔어. 아이고 난리다. 저 위에서 막 쳐다보고 있어. 오늘도 평화로운 중국. 여기가 광장인데 저기 마오쩌둥 동상이 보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갈 수 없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돌아가지고. 아, 존나 무서워. 어, 쉣.
무샤망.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가 아니라 이건 불법이야. 아까 나왔을 때 너무 추워가지고 안에 가죽 자켓이랑 트렌치코트 입고 나왔는데 더워. 지금 땀날라 그래. 제가 광장에 왔거든요? 근데 여기가 광장이고 여기에 이렇게 마오쩌둥이 이 도시를 보면서 손을 저렇게 내밀고 있는 거야. 근데 예쁘다. 도시가 참 깔끔해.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벌써 꽃이 펴가지고 저기 보면 뭐라고 해야 되지? 저거 매화인가? 예뻐. 꽃 냄새가 나요. 그래서 지금 자연이 있는 공원으로 가는 중입니다. 아니 인민공원에 왔는데 여기 오면 이렇게 쫙 핑크 색깔 종이가 깔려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 하는 거냐면 결혼하고 싶다고 깔아놓은 거예요. 자기는 이런 사람이고 나는 이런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 이런 거거든요. 근데 보면 지금 57년생이야 이 사람은. 여긴 88, 뭐지 88년생? 지금 64년생도 있어. 미혼녀 전작가 졸업해가지고 피부 하얗고 분위기 좋고 청두 사람이고 미혼남 찾고 있대요. 78년 이후 태어난 사람 70 이상 인품 좋고 몸 건강하고 안정적인 사람. 재밌는데? 아니 여자가 왜 이렇게 많아? 아 저기 가면 남자 있네. 여기 구경하고 있어. 아 웃기다. 여기가 남자구나. 와 2000년생도 있어. 미혼남 178. 나도 연락해볼까? 이혼남이네 이혼남. 여기도 이혼남. 여기도 이혼남이네. 아 이혼 많이 했네. 여기도 이혼남이다. 사별했네. 와, 여긴 자기 얼굴을 걸어놨는데? 아니 근데 이혼이 되게 많아. 여기도 이혼이고. 와 이 사람 적어놓은 것 봐. 뭐가 이렇게 많아? 되게 원하는 게 많네. 사진도 있어. 자기 사진 있네. 01년생. 근데 여기서 많이 이렇게 결혼을 하니까 해놨겠죠? 아 너무 피곤해. 집에 가서 자야겠다. 몸이 으슬으슬거리고 약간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약간 혼자 여행도 쉽지가 않고. 근데 너무 예쁜데? 예쁘다. 예쁘다. 집 가야겠다. 지금 기후비로 왔거든요.
不用脱鞋。
不用吗？
嗯，不用不用。
一起坐吧。你坐过吗？
没有，但是
来嘛，我们一起嘛。
我一个人，一个人吧。哦，근데 여기 너무风景很好。
你简单介绍一下，它这个单彩24是单喜24。
我害怕，我害怕。
20分钟左右。
好好好好，是安全的吗？
OK，安全的，安全的，
你是安全的吗？好好，我害怕。
Safe safe，没事没事。
不用怕。
어, 갑자기.
뭐야? 他在干嘛？
再给你清消毒。喂
放松。
오, 잠깐만, 稍等一下。
，relax。
哦，我害怕。哦，我听到听到。
嗯嗯。
哇，可以吗？有好多吗？ 어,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지금. 내 귀를 지금 뭘 하는 것 같아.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야.
但是给你感觉很 pain。
와, 시원해. 근데 개 시원해. 시원하거든요? 근데 무서운 거야. 이게 내 귀를 안에 파고 들어가지고 갑자기 확 찌를까봐. 뭐야? 진짜 뭐야. 이거 너무 좋다. 내 귀가 맨날 가려워가지고. 可以看吗？우와. 我每天右耳很痒，所以每天都挠。你发现我严重吗？
很红。
有炎症，我要学习。哦，有炎症。와, 너무 좋아요. 귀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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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진 것 같아. 谢谢你，谢谢。
哎，不用谢。
很困啊，이게 68위안이에요. 아니면 한국 돈으로 거의 한 15,000원? 너무 좋은 선택이었다. 谢谢。这个好吃吗？
我这个还可以，
这是那个成都传统的那个三大炮。
三大炮，
三大炮，成都话吗？
对对。
三大炮。我要一个三大炮。
好像在说那个电炒饭的感觉。
<laughs> 三大炮。
三
三三三大炮。
不要太多红糖了，不要太多红糖了。
谢谢。好吃吗？年糕。
嗯。嗯。
甜。
It's way too sweet for you.
A little. 这是那个红糖，好吃。
红糖。嗯。谢谢。
친구가 이거 맛있다고 갑자기 또 이거 먹어야 된대.
啊Do you want sweet or salty?
Salty? 또 그야.
10块。
케이크인데 먹을게요.
它这个是甜的，然后里面是咸的，我就很喜欢这种。
好吃吗？
好吃。
谢谢，拜拜。
萨嘎吉姆，对吧？
싸가지문？不知道是什么。
没礼貌，没礼。
아, 싸가지 없다.
萨嘎吉
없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친구가 여기 맛있대서 택시비를 거금을 주고 온 곳입니다.
这个可以吗？
밥 다 먹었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친구가 지금 택시 잡아주고 있어요.
택시 잡아 주고 있어요.
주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넷째 날이고요. 교회 가기 위해서 일찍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와가지고 자전거 타려고 하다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지금 근처에 밥 먹으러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정은 이 밥 먹고 교회 갔다가 그 뒤에는 친구 집에 놀러 갈 예정입니다. 이거랑 야채랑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는 만두고요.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탄탄면인데 몇 개 달아있어. 이게 작은 사이즈거든요. 와, 맵다. 얼얼하고 맛있는 것 같은데? 와, 탄탄면 매워요. 다른 데서 먹는 그 약간 달달한 그런 탄탄면이 아니라 약간 마장 살짝 맵네.
民众的万族啊，你们要将荣耀、能力归给耶和华，都归给耶和华。
지금은 친구랑 지금 남자친구 집에 가는 중이에요. 친구의 남자친구 집에. 여기가 자기 걔 집이래. 먹을 거를 좀 사러 가는 길입니다. 지금 노을이 지고 있는데 지금 청두에서 노을 본 게 처음이야. 지금 4일차인데 4일 만에 처음 보는 일몰. <coughs> 목이 아파요. 너무 말라.
哎呀，阿姨，我们扫给你，没事的。
嗯，谢谢啊。
谢谢你，客气了。
이분한테 잠깐만요.
感谢。
对吗？
等一下，等一下，我看收到没有哈？
他没有扫给你哇？
啊，你没有没有，看看看看看看。
让我来，我来扫，我来扫。
감사합니다.
嗯，谢谢，拜拜。
Thank you. 谢谢，拜拜。 여기 중국어 너무 많거든요. 牛肉五花肉五花肉是지금 친구의 남자친구 집 가고 있는데 우리 뭐 샀지?
生牛肉好，生牛肉。烧烤。
샤카.
对。
이거 무슨 꼬치구이 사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여기 지금 위로 갈 거예요.
但 是我 觉得这个很新鲜，你不觉得吗？
对啊，嗯，很好看。
对，很漂亮。
嗯，好的。
It's his house.
哇，这里吗？
对。
你好。没有声音。哎，你好，可以进去吗？
你好，你好，啊，进去，进来，快进来，快进来，谢谢，谢谢，喜欢喜欢。
哦，你喜欢吗？哦，我真的好。
吃饭吃饭，你们是不是饿了？
没有吃了那个来的呀。
와, 엄청 좋은데요? 你不去吗？
我不去，我点吃的。
你是这家的那个主人？
你们是？
哦，哦，有房子啊，这样
对啊。对，His parents were staying here.
啊，not his room。 오, 오，很好的。청도가 보입니다. 这个真的新的，是不 是？
对，It's brand new. 对。
呀，
这有水。
哦，这你买了吗？
对。哇，
这么多，
好香啊
哇，
！See a movie, Korean movie.
好，中国 movie 吧。
中国 movie 吗？
江江，哎呀，你能弄下这个可以吗
이거 웨지 감자.
No weird.
就是煮的有酸的嘛，开吧。
好辣，너무 매운데?
Spicy, spicy.
야, 烤鸭，
Roast duck.
roasted dog,
蛋。
烤鸭，烤鸭를 이렇게 국물에 빠뜨려서 먹는 거구나.
对，烤鸭。
Jongmyo is really famous for the vintage.
I think we discussed this when we were in high school.
Yeah, Because it's in like 2013.
Yeah. We have same memory.
Yeah. We grew up watching G-Dragon.
Yes. And he is getting so old, so as we.
Yeah.
About
Because we grew up, so he has grown, he has become old.
是 吗？
Sometimes it makes me sad. So I want him to get married to a good person.
Me.
You?
Yes.
<laughs>